뇌 건강을 지키고 싶다면 절대 먹지 마세요. 치매를 부르는 음식 7가지. 혹시 요즘 이런 증상 느껴보신 적 있나요? 물건을 어디 뒀는지 자주 잊는다거나 방금 했던 말을 또 하고 사람 이름이 떠오르지 않아 답답했던 적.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 있습니다. 오늘은 치매 예방을 위해 절대 먹어선 안 되는 음식 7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뇌를 지키는 첫걸음, 바로 식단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트랜스지방입니다. 트랜스지방은 뇌를 썩게 만드는 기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가린, 냉동식품, 패스트푸드에 숨어있는 이 지방은 혈관을 막고 뇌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실제로 트랜스지방 섭취가 많은 사람은 알츠하이머병 발병률이 75% 이상 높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정제된 설탕입니다. 달콤한 탄산음료, 사탕, 시럽 등은 짧은 기쁨을 주지만 뇌에는 중독과 염증을 남깁니다. 과도한 당분은 기억력 저하와 치매 위험을 동시에 증가시킵니다. 세 번째는 흰쌀, 흰빵, 흰국수처럼 정제된 탄수화물입니다. 혈당을 빠르게 올렸다 떨어뜨리는 이 음식들은 뇌의 영양 공급을 불안정하게 만들어 기억력에 영향을 줍니다. 네 번째는 소시지, 햄, 베이컨처럼 가공된 고기입니다. 여기엔 방부제와 아질산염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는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치매 발병 위험을 높입니다. 말하는 머리. 다섯 번째는 소금입니다. 특히 라면, 찌개, 젓갈처럼 나트륨이 많은 음식은 조심하세요. 과도한 소금은 고혈압을 유발하고 뇌로 가는 혈류를 방해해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 여섯 번째는 알코올입니다. 적당한 음주는 괜찮다고요? 그것도 위험합니다. 장기 음주는 뇌를 위축시키고 특히 전두엽의 기억 기능을 빠르게 손상시킵니다. 일곱 번째는 인공색소, 감미료, 방부제가 많은 가공식품입니다. 이런 화학물질들은 장내 미생물 균형을 깨고 장뇌 연결을 손상시켜 인지기능에 악영향을 줍니다. 우리는 매일 선택을 합니다. 뇌를 지킬 수 있는 음식이 있는데 왜 굳이 뇌를 해치는 음식을 고르시겠어요? 치매는 유전보다 생활습관의 영향을 더 많이 받는 병입니다. 지금 식탁 위의 음식이 미래의 뇌 기억을 결정합니다. 오늘부터 뇌에 좋은 음식 시작해보세요. 뇌 건강을 위한 음식편도 곧 올라옵니다. 다시 피는 시간. 우리의 노년이 더 아름답게 피어날 수 있도록 한층 더 따뜻하고 유익한 건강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